아니, 피처가 중요한 사람 만루에서 세트 들어갔는데 타자가 아! 계속 이러면 그랑 똑같은 거 아니야?
좋아요. 완전 떼댕키죠. 고마워요 사또.
박상원의 이 기합 소리는 비명에 가깝습니다. <laughs>
와! 그러면 어우 되게 정말 거슬리던데. 아니, 피처가 중요한 사람 만루에서 세트 들어갔는데 타자가 아! 계속 이러면 그랑 똑같은 거 아니야? 끙끙 대는 거 하고 기합을 내는 거하고 틀린 거. 소리 질러도 최소한 45는 넘어가줘야 소리를 지르지. 자극적인 거는 서로 하지 않도록 하는 게 맞는 것 같아.
무관중이다 보니까 상대팀에서 이제 뭐 좀 놀리고 이제 장난치는 그런 말들도 들리고 하다 보니까 좀 신경 쓰이는 부분이 사실 있긴 있어요.
바운드? 노바운드? 바운드 됐는데?
너만 잡았어 바로. 글러브에 흙 튀어서 그래.
맞은 거 맞는데.
네, 바로 너만 잡았어.
오케이.
안 돼요, 왜 이래요, 이러지 마세요. 더 이상 내게 원하시면 안 돼요.